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비사입니다. 오늘은 9월 22일 이제 월요일이고요. HJ중공업 지금 보고 있습니다. HJ중공업이 지금 투자 경고를 지금 받고 있어서 지금 현재 지금 살짝 조정 국면에 지금 맞고 있는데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약 30,600원까지 약 플러스 5% 가까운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오후장 들어서 살짝 이렇게 밀리는 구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29,000 이 50원에 지금 약 보합권에 지금 거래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자, 분봉 차트 잠깐 보게 되시면은 장 시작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30,600원대까지 이렇게 고점을 지금 높여주고 있고, 지금 좀 오후장 들어서 살짝 이렇게 밀리는 구간이 왔지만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을 지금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 지금 형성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역사적인 이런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거래대금이 거의 지금 삼성이나 이 하이닉스 이쪽으로 많이 지금 수급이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거래대금 거의 3조 가까이 이렇게 터지고 있고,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 또한 지금 1조 7천억 정도 지금 이렇게 지금 수급이 지금 많이 몰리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조선업에 지금 이 호황기를 맞은 만큼 여러분들 앞으로 이 HJ중공업으로 엄청나게 수익을 크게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 HJ중공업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들까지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지금 이 마스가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런 중소기업, 이런 HJ중공업들이 엄청나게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HJ중공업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이런 소통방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재료 분석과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이런 수급 현황까지 체계적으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수급 현황 잠깐 보게 되시면은 지금 이 외인들은 지금 수급이 지금 조금 들어오고 있는 반면에 지금 기관들은 좀 매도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외인들 1억 정도 이렇게 순매수가 이뤄지고 있고, 지금 기관들에서는 거진 76억 정도 지금 매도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어차피 이런 수급은 계속해서 이렇게 순환매가 돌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거래량과 그리고 수급이 계속해서 이렇게 받쳐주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단기간 동안 이렇게 급등해줬잖아요. 앞으로 이제 투자 경고, 이 해제 시에는 엄청난 또 상승이 지금 나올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HJ중공업이 왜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은 잠깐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HJ중공업이 지금 미국 이 조선의 MRO 진출에 지금 나서고 있고 지역 조선 업계의 신성장 동력이 지금 될 것이라는 이런 기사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께 핵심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미국 조선업이 지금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10년을 지금 걸릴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가를 지금 통해서 같이 걸을 이 동반자로 이 MRO에서 경험이 많은 우리나라가 지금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지금 이 MRO를 지금 위해서 지금 이 조선 관련 전문 기업 10곳과 함정의 지금 MRO 이 산업 발전과 그리고 동방 성장을 위해서 이 MRO 클러스터 이 협의체까지 지금 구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를 좀 더 자세하게 보게 되시면은 이 미국의 이 앞으로 이 MRO 클러스터로 지금 뭉침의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MRO 시장이 지금 확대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지난해 시장 진출을 위한 이 태스크포스까지 지금 구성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 해군의 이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미국 측 이 관계 기관과 이 협의 중에 지금 있는데요. 일단 이 미국 측은 이 검토와 그리고 이제 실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재무 실사 등으로 문서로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은 끝났고 이 야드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시설 등이 지금 미 군함 MRO 여기에 지금 적합하다는 것을 현장 실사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HJ중공업은 현재 미 해군 보급사령부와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지금 협의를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협약이 지금 성사가 되면은 미 해군의 함정 유지보수 자격을 확보해서 본격적인 이 MRO 수주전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 말에 예정된 이 현장 실사가 지금 통과가 되면은 이 협약 체결이 유력한데요. 여기서 이제 HJ중공업과 그리고 미국 측과 이 협약이 체결되면은 앞으로 이제 MRO 사업 진출과 그리고 물량 확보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달 말에 예정된 이 현장 실사가 지금 통과가 되면은 앞으로 엄청난 이 HJ중공업 엄청난 상승을 지금 보여줄 텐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HJ중공업 일단 지금 투자 경고를 지금 맞고 있지만 투자 경고를 지금 맞은 이유는 단기간에 엄청나게 급등을 해줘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HJ중공업으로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근거 있는 내용으로만 이런 오늘 날짜 9월 20일 날짜로 이런 정보, 자료 업데이트 해놨으니까요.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서 어떻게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이 소통방 통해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100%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중요한 타점까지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해드리고 있고, 이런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앞으로 이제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외신 보도들이 나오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빠르게 체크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천차만별 이렇게 차이가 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항상 주가가 한 번에 이렇게 쭉쭉 오르진 않아요. 항상 이런 조정은 이렇게 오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조정이 왔을 때 마음이 흔들리셨고 여기서 막 매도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HJ중공업 관련해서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이라도 꼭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보시는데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00% 여러분들께 이런 핵심적인 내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자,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제 영상 밑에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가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예요. 제 영상 밑에 하단에 보면은 여기서 지금 핸드폰으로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안 나오게 되시면은 이 더보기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이 나오실 겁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클릭 아니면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화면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실 텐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나오시는데, 첫 번째 분석가, 최신 분석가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이 단타나 종가 베팅방은 구독자 한해서 이벤트 해드리는 거 선물 드리는 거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 근거 있는 내용으로만 여러분들께 자료 업데이트 났으니까요. 이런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HJ중공 관련해서 일정과 그리고 어떻게 전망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꼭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 받아보시고, 그리고 중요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꼭 받아보시면서 어느 구간에서 이런 매수 기회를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고점에 왔을 때 여러분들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런 중요한 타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자고 주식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수익 보자고 주식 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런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적어주셔야지 여러분들 최신 분석과 이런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정보, 유익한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분석을 희망한 주식, 그의 문의사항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다가 그냥 먼저 HJ 이렇게 두 글자 적어주시거나 아니면은 한진중공업의 한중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더 빨리 HJ중공업 관련해서 이런 최신 분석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먼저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비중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아니면 평단가가 얼마인지 여러분들 이런 것까지 적어주시면은 체계적으로 여러분들께 1대1로 계속해서 이렇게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최신 분석가 그리고 그의 문의사항 이렇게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동의한 버튼과 그리고 보시면은 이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셔야지 무료로 100% 여러분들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여러분들 이 제출 버튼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다시 위로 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 중복도 가능하다고 여기 옆에 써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도 받아보시면서 이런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하루에 10%에서 15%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구독자 한해서 이벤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전에 단타 놓치신 분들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종가 베팅방 같은 경우는 장 마감하기 이 3시 정도에 여러분들께 3종목, 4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추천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날 여러분들 오전에 매도하시면 되는데요. 10시 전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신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종목당 여러분들 10%에서 15% 수익을 쌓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한 해 손실을 많이 보셨거나 그리고 요즘 현금 사정이 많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하루라도 여러분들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면은 오른쪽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이 종목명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한 여기서 이 한국항공우주도 거의 14% 여러분들 안전하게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또 밑에 보게 되시면은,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지금 VM 같은 경우도 지금 14,850원에 들어가셔가지고 거진, 자 보세요. 거진 13%에서 14% 우리 여러분들 수익 안전하게 이렇게 챙겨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런 종가 베팅방에서 정확하게 매수가 14,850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 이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도 자 보게 되시면은 이 매수가 대비해서 10%에서 11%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것 또한 매일같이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종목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매일매일 하루에 욕심내지 말고 뭐 하루에 10% 평균으로 15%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루에 20%에서 뭐 상한가 나오는 종목들도 많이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루에 10%씩만 그냥 평균적으로 잡아도 일주일이면 여러분들 50%예요. 그러니까 한 달로 따지면 200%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걸로 소액으로 그냥 짜잘짜잘하게 이렇게 수익 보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안전하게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 중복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이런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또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정확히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런 종목 추천도 받으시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 꼭 수익도 쌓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여러분들 종목명 적어주시기 바라겠고, 그의 문의사항 뒤에 적어주시면 이것 또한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전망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꼭 미리미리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대응 잘 하셔갖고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 꼭 쌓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이라도 자료라도 꼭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은 꼭 보탬이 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죠? 우리 여러분들 오늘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계속해서 계좌 사이즈 2배, 4배 계속해서 꼭 늘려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비사였습니다.